좋은 교육이란 대체 뭘까요? 오늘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강의실 안의 모습이 아니라 졸업생의 진짜 현실, 즉 사회에서의 성과를 통해 교육의 질을 평가하는 폴란드의 아주 혁신적인 시스템을 한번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근본적인 질문부터 한번 시작해보죠. 학생이나 학부모는 물론이고 교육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까지 모두가 궁금해하는 질문일 텐데요. 과연 좋은 교육을 받았다는 증거, 우리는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우리는 보통 교육 과정이 얼마나 탄탄한지, 교수진이 얼마나 훌륭한지 같은 말하자면 학교 내부의 요인들을 주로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관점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해요. 교육의 진정한 시험대는 졸업 후에 바로 이 치열한 취업 시장에서 판가름 난다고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다섯 가지 순서에 따라서요, 폴란드의 새로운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고 또 이걸 통해 무엇을 알 수 있는지, 그리고 이게 앞으로 교육평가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교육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교육 과정을 평가하는 것에서 그 결과물을 측정하는 방식으로 무게중심이 이동하고 있는 거죠.
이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확히 꿰뚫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결국 대학에서 받은 학위의 진짜 가치는 졸업생이 사회에 나가서 얼마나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느냐에 달려있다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든 시스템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바로 폴란드의 전국 단위 졸업생 추적 시스템 ELA 시스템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규모냐면요. 사회보장기구나 고등교육 정보 시스템 같은 국가 행정 데이터를 전부 연계해서요. 이천십사 년부터 무려 삼백만 명에 달하는 졸업생들의 데이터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냥 졸업 직후 한 번 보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시스템은 졸업생 한 명 한 명을 최대 오 년 동안 꾸준히 따라가면서 그들의 고용 상태나 소득이 시간이 흐르면서 어떻게 변하는지를 계속 기록해요.
이런 방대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각 대학 또 각 전공별로 무려 칠백 개가 넘는 세부 지표들을 만들어냅니다. 취업률은 기본이고 첫 직장을 구하는데 얼마나 걸렸는지, 또 급여는 어느 수준인지까지 말 그대로 대학 교육의 성적표를 아주 상세한 숫자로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복잡하고 방대한 시스템이 아주 영리하게도 딱 두 가지 핵심 지표로 요약됩니다. 이 두 숫자만 보면 졸업생의 성과를 명확하게 그리고 다른 대학과 비교해서 파악할 수 있죠.
첫 번째는 WW, 바로 상대 실업률 지수입니다. 이건 뭐냐면요. 특정 학과 졸업생이 그 지역의 보통 사람들에 비해서 실업 상태일 확률이 얼마나 더 높거나 낮은지를 보여주는 숫자예요.
이게 정말 직관적이고 간단합니다. 점수가 일보다 낮으면 좋은 신호예요. 지역 평균보다 취업을 더 잘한다는 뜻이니까요. 반대로 일보다 높으면 이건 좀 위험 신호로 볼 수 있겠죠. 뭔가 문제가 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핵심 지표는 WWZ, 상대 임금 지수입니다. 이름에서 짐작할 수 있듯이 이건 졸업생의 소득을 그 지역의 평균 소득과 비교해서 교육의 경제적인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것도 아주 명확하죠. 점수가 일보다 높으면 지역 평균보다 돈을 더 잘 번다는 뜻이고요. 일보다 낮으면 그 반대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더블유더블유비와 WWZ 이 두 가지만 보면 취업을 잘 하는지 그리고 돈은 잘 버는지 이 두 가지 핵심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객관적인 데이터가 기존의 대학 평가 방식과 만났을 때 과연 어떤 현실이 드러났을까요? 여기서부터가 정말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일단 전반적으로는 예상했던 결과가 나왔습니다. 폴란드 인증위원회가 우수 등급을 준 학과들이 ELA 지표, 즉 졸업생의 취업이나 소득 면에서도 좋은 성과를 내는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났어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입니다. 이 상관관계가 완벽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예외적인 사례들에서 ELA 시스템의 진짜 힘이 드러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서류상으로는 평가가 좀 낮았던 학과인데도 졸업생들이 사회에 나가서 아주 뛰어난 성과를 보여주는 경우가 있었고요. 반대로 최고 등급을 받은 학과인데도 졸업생들의 성과는 기대에 못 미치는 경우도 발견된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기존 평가가 놓치고 있던 현실의 빈틈을 데이터가 정확히 찾아내 준 겁니다.
이런 결과는 결국 우리를 더 큰 질문으로 이끕니다. ELA 같은 시스템이 앞으로 우리가 교육을 바라보고 또 관리하는 방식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ELA 시스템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이제 평가의 초점을 바꿔야 한다는 거죠. 대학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보는 과정 중심 평가에서 졸업 후에 어떤 결과로 이어지는지를 보는 성과 기반 평가로 넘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이 시스템이 가져오는 변화는 정말 다방면에 걸쳐 있습니다. 대학 스스로 문제점을 진단하고 교육을 개선하게 만들고요. 대학에 가려는 학생들에게는 어떤 전공이 유망한지에 대한 투명한 정보를 주죠. 또 정부는 이걸 바탕으로 더 효과적인 교육 정책을 세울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한 문장으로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졸업생이 현실 세계에서 마주하는 성과가 바로 그 대학 교육의 현실이라는 것. 이 둘은 결코 따로 떼어놓고 생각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우리 스스로에게도 한번 질문을 던져보면 어떨까요? 우리가 받고 있는 또 우리가 만들어가고 있는 교육의 진짜 가치를 평가하기 위해서 우리는 과연 어떤 성과에 주목해야 할까요?